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이 참 조명을 다시 셋업을 하느라고 조금 준비하는데 정신이 없습니다. 오늘 나오신 분 누구시죠? 갑자기 또, 어, 왜 갑자기 조용해지셨나요?
눈- 눈치 보고 있죠. 누가 먼저 하나.
눈치요? 아, 이방인이 눈치를 보시는군요. 근데 이방인은 언제 눈치 안 보고 사신 적 있으시나요? 어릴 때는 엄마 눈치 보고, 결혼해서는 남편 눈치 보고, 어, 열받아, 열받아.
아, 열받아.
지금 겉옷을 벗으셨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모든 일만 있으면 눈치 보는 것밖에 신경을 안 써서 눈치 안 보려고 사실은 먼 나라로 가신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요?
눈치 보는 걸 벗어난다.
네.
아니, 황심소가 뭐하는 방송이에요?
여기 와서도 눈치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심리 독립을 대한민국 사람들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송이 황심소인데 황심소에서 와서 눈치를 본다.
아, 심리도.
이거는 뭘 뜻하는 건가요?
박사님이 눈치를 많이 주신다는 얘기죠.
아, 진짜 눈치 보는 게 거의 뭐 팔자네요. 예. 저한테 와서 눈치를 보는 거는 진짜 이 영양가 없는 일인데, 왜 그러냐면 저는 눈치를 보든 안 보든 내가 일단 그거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전혀 눈치 효과가 없어요. 그건 그렇고 또 나오신 분 누구 있어요?
이쌤입니다.
이쌤. 이쌤은 눈치를 보는 거예요? 핸드폰 픽만 하시는 거예요?
아, 눈치 저도 봅니다.
그래요? 이쌤은 근데 항상 궁금해요.
네. 네.
나오셔가지고 뭐 별로 하시는 말씀도 없고 질문도 없는데,
<laughs> 네. 아, 질문하는데 박사님이 혼내시고 하잖아요.
어, 아니 황심소에 나오시는 분들은 모든 게 이 시작과 끝이 다 이 박사님이 어째서 박사님이 어째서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나오시는군요. 참 신기하죠, 그죠?
황 박사님은 야단 요정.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참 제가 전혀 야단을 안 치는 사람인데도 야단으로 받아들이니까 이거는 제가 참 억울하지 않아요? 아, 진짜 너무 억울해요. 지금 사연 주신 분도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네, 고삼 딸이 공부에 집중을 하지 못해 힘들어한대요. 근데 이게 엄마가 힘들어하는 건지 딸이 힘들어하는 건지 그거부터 알아봐야 되겠어요.
예, 한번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WPI 검사는 저와 딸 아이 검사 결과입니다. 지금 고삼인데 강남 자사고 재학 중이고 공부에 집중을 못하고 있습니다. 고일 겨울방학 때부터 공부를 열심히 하기 시작했습니다. 일 학년 때는 삼 등급 때였는데 이 학년 들어서서 일 학기 때 이 등급 때, 이 학기 때는 전교 이 등까지 차고 올라갔습니다.
우와.
그런데 그 와중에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때 불어 과목 시험 때 컨닝하는 사건이 있었고 선생님께 적발됐고 다행히 선생님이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처리해 주셨고 그 과목 점수만 영 점 되는 걸로 했습니다. 아이는 너무 창피해했고 그날 엄마에게 미안해했고 그 뒤로 더 잘해서 뭔가 보여줘야겠다는 심정으로 공부를 열심히 하더니 전교 이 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조급하고 잘해야 된다는 생각에 불안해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고이 겨울방학 때 저희 집에 언니 딸이 재수하면서 재수하는 일 년 동안 저희 집에 있기로 했습니다. 저희 딸과 조카는 너무너무 친자매처럼 친한 사이라 서로 수험 생활에 도움이 될 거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딸은 평소와 다른 환경이 자기 생활 패턴에 방해돼 공부에 집중이 안 된다고 여러 번 저에게 말했습니다. 겨울방학이 너무 중요한 시기라 열심히 해야 한다는 다짐이 강한 만큼 스트레스가 심해졌습니다. 두 달쯤 지날 때 아이의 심각성을 깨달아 언니에게 말해 조카는 따로 방을 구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저희 아이는 공부 집중이 좋아지지 않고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고삼 중간고사까지 힘들어하면서도 공부를 하더니 이번 중간고사 땐 급기야 내일이 시험인데도 공부에 집중하지 못한 자기 모습을 보고 요 며칠 갑자기 무기력해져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자, 다시 자기 본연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까요? 원래 성격은 운동도 너무 좋아하고 잘하고 학교 생활도 적극적으로 잘해 동아리 학급 회장도 하고 발표도 너무 잘하는 멋지고 쿨한 아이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자랐습니다. 부모가 아이에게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딸과 저는 사이가 너무 좋았던 터라 지금 상황이 너무 낯설고 힘드네요. 제가 남편보다 딸을 많이 좋아합니다.
네. 아이고, 이 어머니 진짜, 진짜 그냥 저한테 개인 상담을 왔으면 이 문제 해결을 해드렸을 텐데, 지금 사연 받고 오늘 방송하는 동안까지 시간 걸리고 또 이거를 딸이 직접 저하고 상담을 하는 거하고 이렇게 이 황심소를 듣는 거하고 조금 차이가 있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이거는 아주 간단하거든요.
유월 이십이일.
토요일 WPI 초급과정 워크샵이 열립니다. 상담사, 코치를 꿈꾸시는 분, 자신을 알고 주변 사람을 이해하고 싶으신 분, 삶의 방향성을 확인하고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으신 분, WPI 워크샵에 참여하여 상담가로서 커리어도 개발하고 사람에 대한 이해와 삶의 지혜를 얻어가세요. WPI 초급 워크샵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이 딸의 문제가 뭔 것 같아요, 일단은요, 여러분들.
좀 불안해, 불안해하는 것 같.
딸이 지금
뭐 당연히 불안해하죠.
아, 고삼이라.
네네. 이, 또 이 딸도 저 눈치 본다고, 예, 공부가 안 된다고 또 그러시려고 그러시죠. 네. 음.
아니, 그 재수생 언니가, 사촌 언니가 다녀갔잖아요.
네.
그 재수생 언니를 보면서 혹시 불안감이 커지지 않았을까.
어, 불안, 대생 언니가 있으면서 불안감이 커진 것도 있고, 서로 공부하는 스타일이 달라서, 친한 건 친하는 거지. 같이 공부를 서로 같이 있으면 시너지 효과가 있다. 이거는 진짜 바보 같은 소리예요.
근데 휴먼은 같이 공부하면 효율이 올라가지 않나요?
휴먼은 같이 놀지, 공부하지 아. 않죠. 그리고 이 따님은 사실 human relation인데, 어, 이렇게 자기가 처음에 일 학년 때 삼, 삼 등급대로 시작을 했다잖아요. 그런데 이 학기 때, 아, 이 학년 들어서 일 학기 때 이 등급이 되고, 또 이 학기 때는 전교 삼 등, 아, 이 등까지 치고 올라갔다는 말은 뭘 뜻하는 거예요? 삼 등급, 이 등급, 일 등급 됐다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마지막 중간고사하고 학기말만 쳐서 여기서 그냥 이 등급 정도 수준만 유지를 해도 이 친구는 웬만큼 대학을 스카이대도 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일 등급 유지를 하면 더 좋고. 왜냐하면 다 그거로 가잖아요. 요즘에 칠십 퍼센트?
수시요.
수시, 수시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등급이 일 점 오 등급이나 이 점 오 등급이면 뭐 이 친구는 일단 어, 자사고니까, 특히 강남의 자사고니까 스카이대 웬만한 데는 갈 수 있다라는 생각 드세요?
음. 네, 근데 왜 이분은 집중을 못하고 있, 있는 건가요?
왜 집중을 못할까요? 그건 아주 간단해요.
엄마가 너무,
할 이유가 없어서?
할 이유에 있죠.
너무 엄마가 너무 참견해서?
아니요.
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일도 이해가 안 가긴 해요.
일도 이해가 안 가세요?
저처럼 공부를 안 해본 사람은.
네, 뭐 공부를 해보신 분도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이거는 이 친구 딱 프로파일 보면요.
딸내미 자기가 가오가 상하는 일이 생겼나 그런가요?
아니요. 이건 가오의 문제가 아니라 본인의 목표가 없는 거예요. 뚜렷한 목표가 이건 없는 거예요. 공부를 잘해야 되고 전교 일 등, 이 등, 삼 등, 일 등급, 이 등급 받아야 된다라는 것까지는 있는데 구체적으로 무슨 대학에 무슨 과를 간다든지 자기가 무슨 대학에 무슨 과를 가가지고 어떤 사람이 될 거라는 생각은 지금 이 딸은 조금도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개인 상담을 받는 게 더 좋다고.
그렇죠.
아,
근데 왜 그러면 그러냐 하면 실제로 휴먼이고 relation 만빵인데 Idealist 성향 바닥이거든요. 그럴 때 이 친구한테 너 공부 왜 하니? 그럼 예, 엄마, 엄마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고요. 주위 사람들한테 쪽팔리지 않으려고요. 야, 어떻게 그것 때문에 공부를 하니? 아니, 그것 때문에 공부를 하지 다른 이유가 뭐 공부가 뭐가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이 친구는 사실 본인이 전교 뭐 이 등, 삼 등까지 하고 이 등급에서 일 등급이 되면 이 정도면 됐지. 이건 유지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지금 공부하는 상황이거든요. 간단하죠? 정작 이 어머니가 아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너가 무작정 공부를 열심히 해라 라고 할 때는 아이 입장은 지금은 이제 이미 웬만큼 유지해야 되는 수준이지 더 올라간다는 건 없거든. 쪽팔리잖아요. 본인이 어 진짜 이 프로시험에서 컨닝을 하다가 선생님한테 적발이 됐을 때 너무 창피했고 그날 엄마에게 미안했고 그 뒤로 더 잘해서 뭔가를 보여줘야 되겠다. 이게 전형적인 human relation 아이가 공부하는 데 가지는 동기를 그대로 알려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전교 삼 등까지 됐어. 어이, 진짜 훌륭한 애거든요.
전교 이 등.
전교 이 등인가요? 삼 등 아니었어요? 어, 전교 이 등이 됐어. 여러분 전교 이 등 해본 적 있어요? 특히 이런 식으로 본인이 타격을 받았는데 로맨이나 아이디어는 이거 당했으면요. 그 다음에 그래 공부나 안 하고 말아 뭐 이렇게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일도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여러 가지.
그게 동기가 되는 게 너무 신기해요.
그러게요.
음.
네. 그리고 이 친구는 그만큼 본인이 하겠다는 강한 뭐 열망도 있는데 문제는 그냥 시험 보는데 그 성적을 바짝 해가지고 올리는 건 있지만은 지금 상태에서는 오 사실 갑자기 무기력감을 느끼다라는 것 자체는 본인 스스로가 자기가 공부를 해야 되는 뚜렷한 이유나 목표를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단지 잘해야 된다라는 거는 전교 이 등보다 더 잘하는 건 일 등인데 전교 일 등하고 이 등은 또 스토리 다르거든요. 왜냐하면 전교 일 등은 되게 인간이 아니다라는 그런 식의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렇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다.
아, 요 정도면 됐다.
이, 그렇죠. 이미 이 사연 주신 분 따님은 그 심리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 자기를 박차고 나갈 이유가 없는 그 상황이거든요.
근데 사연 주신 분은 아이에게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시거든요.
바로 그거죠. 이 어머니도 애가 대학을 왜 가는지 알고 있을까요?
근데 모르실 것 같은데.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죠.
그러니까 대부분 어머니들은 어, 아이가 사실 대학을 간다라는 거고 대학 가서 뭘 할 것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아이하고 이야기를 나누기도 힘들고 무조건 네가 거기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대학을 가가지고 무슨 전공을 하면 뭐 정치학과를 가면 다 정치인이 되고 뭐 사회복지학과를 가면 사회복지인이 되고 사회복지사가 되고 심리학과를 가면 심리상담을 해요?
그렇진 않죠.
네, 그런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좋은 대학을 갔으면 싶지만은 정작 그 아이가 자기가 좋은 대학을 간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본인 스스로 못 느끼거든요.
근데 부모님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가서 거기서 찾으라고.
그렇죠. 그렇죠. 대부분 부모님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지금 아이가 약간 무기력하게 더 이상 뭐 더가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 힘내 힘내 힘 빠져 있는 애가 힘내면 어떡하란 말이에요. 이제 이 상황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어머니는 어떻게 해줘야 될 건가 라고 했을 때 아이가 진짜 어떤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는가.
음.
이 지금 이 따님은 어떤 사람으로 살기를 원해요?
뭐 남들한테 좀 멋있어 보이고,
그렇죠. 남들한테 번듯하고 자기가 다른 사람들한테 좀 더 영향력을 미칠 수 있고 남들이 자기를 좀 더 존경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이 친구한테는 좋은 대학을 간다는 건 어떤 의미예요?
뭐 간판이 되니까는 그것으로 빛나는 어떤 명함 같은 그런 게 되잖아요.
아, 간판이 아니라 창피하지 않는, 자기가 남들한테 너 어느 학교 다니니 이럴 때 적어도 창피하지 않는 수준이 돼야 된다라는 그 마음으로 공부를 한다는 거죠.
음, 음,
그럴 때 너가 지금 힘이 없는데 너가 쪽팔리고 창피하지 않을 그 상태는 유지를 해야 되겠지 뭐. 그 정도만 엄마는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너는 뭐 지금 공부를 안 해도 되고 해도 되고 상관이 없는데 너는 너 스스로를 잘 지금 이 상황에서 관리하기만 하면 너는 문제 없어.
어, 그러면은 부모님이 뭐 전공을 뭐 이거 이건 어떠니 저건 어떠니 그- 굳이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세요?
아, 그거 딸이 자기가 이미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게 있으면 너가 그거를 가장 멋진 사람으로 어느 대학에 가서 그 전공을 하고 그 일을 할 때 너가 가장 멋있을 것 같니?
그거를
뭐 그 정도 이야기를 하면서 아이가 스스로 지금 현재 무기력감에서 좀 더 뚜렷하게 본인의 미래의 이미지를 그릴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그런 건 필요한데 어머니도 사실은 잘 모르시거든요.
예, 그럴 것 같아요. 프로필이 보니까 동, 거의 동일하거든요.
네, 따님하고 비슷해요.
아이디얼리스트가 바닥인 거 보니까. 예,
그거하고 뭐 엄마가 딸이 무슨 전공을 해가지고 뭘 할 건지를 모르는데 어 사실 어머님은 그냥 열심히 애 뒷바라지하고 이 어머니가 적극적으로 하고 어머님은 거의 W형이거든요.
예.
어머니도 이 휴먼이긴 한데 W형에 가까우니까 일단 번듯하게 최소한 스카이대는 갈 거다라고 믿고 있고 또 갈 거라고 생각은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 정도만 가지고는 딸아이한테 뭐 크게 자극이 되지 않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딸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현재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또 뭘 자기 미래에 대해서 어떤 기대를 하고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물어봐 줘야 돼요.
부모, 어머님도 모르시는데 물어봐 준다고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모르시잖아요. 지금 어떤 사람이 될지. 그냥
누가 누구한테 물어봐 준다고 생각?
어머님이 딸, 따님한테
어떻게 어머님이 딸한테 그걸 물어봐 주겠어요? 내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개인 상담을 받으시라고.
개인 상담이요. 네, 알겠습니다.
내가 꼭 그렇게 이야기하면 이 방송 통해 가지고 개인 상담 지금 호객행위하는 것처럼 되잖아요.
아유, 제가 또 실수했네요.
이 선생, 나를 지금 호객행위하는 인간으로 지금 찌질하게 만들어야 속이 시원하겠어요?
아유, 제가, 제가 말을 말아야겠다. 광고 듣고 <laughs> 다음 사연으로.
황상민 박사님께 상담을 받고 싶으신가요? 비슷한 WPI 프로파일 상담 사연을 봐도 알 수 없었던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자기 삶의 통찰을 얻으시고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세요. 관련 문의는 WPI 심리상담 코칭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나는 소심한 사람인 것 같은데, 아니, 어떨 때는 활발하기도 하고, 나도 모르겠는 나의 진짜 마음. 마음을 밖으로 꺼내서 눈으로 볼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진짜 내 마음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내 마음의 엠알아이, WPI 검사를 해보세요. 더블유피아이는 대한민국 대표 심리학자 황상민 박사님이 십여 년간 연구 개발한 성격과 라이프 스타일의 과학적인 진단 방법입니다. 내 마음을 비춰주는 마음의 거울 WPI. 내가 어떤 사람인지 지금 알아보세요. WPI 검사는 인터넷 검색창에 황상민의 심리연구소를 검색해서 할 수 있습니다.